대부분의 사람들은 부동산을 특정 가격에 구입하여 더 높은 가격에 되파는 일, 서둘러 개조하든 재빨리 매도하든 나중에 천천히 팔든 이런 것들이 부동산 투자의 핵심이라고 생각한다. 이는 잘못된 생각이다. 그것은 소를 사서 되판 돈으로 스테이크를 사먹는 것과 다를 바 없다. 당신은 소를 사서 계속 사육해 가면서 거기서 나오는 우유를 내다 팔아야 한다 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와닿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요. 안녕하십니까. 한국형 하우스 플리핑 투자의 정석, 실전 사례로 보는 부동산 투자의 오해와 진실의 저자 박진기입니다. 부제는 부동산 투자, 재테크로 부자 되는 사람은 없다 라고 지었고요. 이 내용은 제가 실제로 오프라인 강의에서 많이 내용을 얘기했던 제 실전 사례들로 구성된 책입니다. 시중에 출판되고 있는 종이책은 아니고요. 전자책의 형태로 이제 발행을 했습니다. 부동산 계약을 20, 30건 이상 정도 하면서 느꼈던 점들과 실제로 제가 했던 투자 방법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구성은 이렇게 돼 있고요. 제가 요 영상을 제작하게 된 계기는 이제는 오프라인보다 이제 온라인으로 요 하우스 플리핑 투자의 방법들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보고 어떤 많은 분들이 영감을 받고 그대로 한번 실천해 보시면 어떨까. 실제로 제 오프라인 수강생들 분들 중에서도 이 방법으로 실제로 적용을 해서 이윤을 만들어 내신 분이 또 종종 있고요. 그래서 이 방법을 좀 더 세상에도 알리고 필요하신 분들께 좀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내용 전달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시리즈 형태로 제가 실제로 투자했던 방법들, 이 책의 내용을 제가 전부 다 내용을 읽어 드릴 수는 없지만 사진 자료 위주로 이제 소개를 해 드리면서 궁금한 사항들 뭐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또 거기에 대한 영상도 만들어 드리는 그런 형태로 소통의 형태로 진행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부동산 투자로 이윤을 얻고 싶으신가요? 부동산 투자로 부자가 되고 싶으신가요? 여러분들의 대답은 당연히도 yes일 것입니다. 저 또한 그랬고 그럴 수 있다라고 믿었었기 때문이죠. 그런데 제가 최근 2년, 3년 10건 이상의 등기 경험과 다수의 전월세 계약 한 20, 30건 정도는 되는 것 같습니다. 진행하면서 이것 또한 한계가 있다는 점을 깨닫고서부터 이 책을 또 집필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했던 강의의 내용들을 책으로 담아내고 싶어서 이 전자책을 집필하게 되었습니다. 극단적으로 이야기하면 부동산 투자, 재테크로 부자 되는 사람은 없습니다.
최종 목적지는 사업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더 구체적으로 이야기한다면 부동산 투자를 사업화할 수 있을 때 그때부터 부자의 초입길로 들어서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투자의 경험을 책으로 내고 저작권 수입, 또 강의를 하고, 강의는 학원업 또는 교육업에 해당하는 거겠죠. 또는 부동산을 잘 가공해서 나의 노력과 시간을 가장 적게 투입하고 가장 많은 월세 흐름이나 사업소득을 만들어내는 고효율의 황금알을 낳는 거위로 세팅해 나가야 한다는 뜻입니다. 그때서부터 부자가 될 수 있는 길에 초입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부동산을 특정 가격에 구입하여 더 높은 가격에 되파는 일, 서둘러 개조하든 재빨리 매도하든 나중에 천천히 팔든 이런 것들이 부동산 투자의 핵심이라고 생각한다. 이는 잘못된 생각이다. 그것은 소를 사서 되판 돈으로 스테이크를 사먹는 것과 다를 바 없다. 당신은 소를 사서 계속 사육해 가면서 거기서 나오는 우유를 내다 팔아야 한다라고 말했습니다. 저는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와닿지 않았습니다. 처음에는요. 부동산 등기를 6건, 7건 이후 그때부터 이 말이 조금 와닿기 시작했고, 어떻게 하면은 소를 사서 사육하면서 거기서 나오는 우유를 내다 팔 수 있을까라는 것들에 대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부동산 투자가 대중화되고 정보가 넘쳐나면서 투자로 어느 정도 단기적 이윤을 만들어내는 성공 사례들이 넘쳐나지만 그 다음 단계로의 도약이 굉장히 쉽지 않은 것이 사실 현실입니다. 여기까지는 어느 정도는 노력하면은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요 단계가 2단계라고 생각을 합니다. 2단계에서 3단계, 우유를 내다 팔 수 있는, 소를 사육할 수 있는 단계, 가장 대표적으로 교육업이죠. 실제로 자기가 했던 내용들 또는 학습했던 내용들 그리고 경험들, 그런 것들을 가지고 필요한 강의로, 컨텐츠로 상품화할 수 있을 때, 그때서부터 이제 부자의 초입길로 들어갈 수 있다. 또는 나의 부동산으로 사업 현금 흐름을 만들 수 있을 때부터, 그때부터 부자가 될 수 있는 초입의 단계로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만의 예쁜 거위가 탄생할 때까지는 인고의 시간을 버텨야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소비 욕구를 통제하고 고독한 시간을 이겨내야 합니다. 나의 거위가 매월 일정액 이상의 황금알을 낳아준다면 그때는 어느 정도의 소비가 허용될 수 있습니다. 그 열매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달콤할 것입니다. MJ 드마코의 부의 추월 차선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구루들에 대해서 내가 문제 삼는 것은 실천 패러독스다. 실천 패러독스는 자신이 실제로 사용하지 않거나 자신이 부를 일구는데 기여하지 않은 전략을 판매하는 것을 가리킨다. 남에게는 하라고 가르치면서 자신은 실천하지 않는다. 자신은 부동산을 전혀 소유하지 않고 있으면서 부동산에 대한 책을 저술하여 판매한다. 기업가 정신들을 들먹이며 돈을 벌지만 사실은 수익이 나는 기업을 구축해 본 적이 없다. 맵시 있는 건강을 강조하며 장사를 하지만 자신은 살이 늘어지도록 쪘다. 부자가 되는 법에 대한 책을 저술하면서 판매하지만 정작 본인은 부자가 아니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대목이 있는데요. 저는 이 내용에 굉장히 공감을 합니다. 제가 이 책을 집필하게 된 계기도 이 내용입니다. 실전 사례 위주로 담았기 때문에 소액으로 투자를 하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좀 투자를 처음 하시는 분들, 좀 초보자 분들한테도 굉장히 유의미한 유효성이 있는 투자 방법이라고 생각이 됐기 때문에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서두에 이 책의 제목을 부동산 투자로 부자 되는 사람은 없다 라고 부제를 지었지만 그렇다고 해서 부동산 투자라는 행위가 무의미한 것은 결코 아닙니다. 사고 파는 행위는 투자금을 불려가는 중간 과정으로서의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경험들을 투자를 사업화하기 위해서 필요한 주택임대차 보호법이라든지 민법, 상가임대차 보호법 같은 것들을 많이 접하게 될 것인데 이러한 과정 중에서 재화적 가치, 그 이윤 창출의 내용은 조금 차치하고 경험적 측면의 관점에서 매우 유의미한 필수 과정이라고 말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 부동산 투자와 사업은 유연하게 블렌딩 되어야 유의미한 결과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제가 이 책에 적어놨습니다. 제 부동산 투자 경험담을 솔직 담백하게, 그리고 어떤 과정을 겪어왔는지 이런 부분들 앞으로 좀 소개를 해 나가면서 여러분들이 시행착오를 줄이고 시간적으로 재정적으로 어려움 없이 나다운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발걸음을 좀 가볍게 할 수 있도록 작은 도움이 되고자 합니다. 셀 수도 없는 많은 부동산 투자, 재테크 관련 도서들이 즐비하고 유튜브 정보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제가 추천하는 방식은 가능한 많은 소스들을 내 머릿속에 집어넣고 나만의 투자 또는 사업 방법으로 편집해서 타인이 쉽게 따라할 수 없는 방법으로 내 결과물을 세상에 내놓는 방식입니다. 진입장벽이 높은 행위를 해야 한다는 의미죠. 진입장벽이 낮다는 것은 행위의 희소성이 떨어진다는 의미입니다. 희소하지 않은 것은 가치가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가령 A라는 지역에 커피숍 또는 필라테스샵을 열어 소위 말하는 대박을 터뜨렸다고 가정해 볼 때 6개월 안에 반경 1km 안에 얼마나 많은 커피숍이나 필라테스샵이 생겨날까요?
누구나 흉내낼 수 있는 조건의 지역이 아닌 아무나 흉내낼 수 없는 컨텐츠와 사업 의미를 담아야 지속 가능한 사업이 될 것입니다. 제가 앞으로 제 시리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 내용은 바로 이 house flipping 투자입니다. 구옥을 저렴하게 매입해서 새롭게 단장시키고 마진을 남겨서 되파는 사업을 북미에서는 flipping house 혹은 house flipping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대한민국에서는 이런 형태가 사실 적용되기가 조금 힘든 게 사실입니다. 우리나라는 땅덩어리가 좁기 때문에 그렇겠죠. 이 내용들을 반드시 한국에 좀 적용을 시켜서 우리만의 방식으로 해볼 수는 없을까라는 고민을 많이 했고요. 그래서 제가 나름대로 독창적으로 생각해낸 것들의 방법들에 대해서 제가 실제로 투자를 한 케이스들 사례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부터 본격적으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